안녕하세요. 마리아의 귀로 듣는 가톨릭 성경. 오늘은 창세기 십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귀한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하느님께서 노아의 홍수 심판 이후 새로운 세상을 시작하셨고 노아의 후손들이 온 땅에 퍼져나가 인류를 이루는 과정을 살펴보았죠. 오늘은 그 연장선에서 인간의 교만과 하느님의 구원 계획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그리고 특별히 아브라함이라는 위대한 믿음의 조상이 어떻게 부르심을 받고 그의 믿음의 여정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깊이 있게 탐구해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단순히 고대 이스라엘의 역사적 기록이 아니라 시공간을 초월하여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여전히 살아 숨쉬며 우리에게 깊은 영적 지혜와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는 하느님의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시간 복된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영혼이 풍요로워질 수 있도록 마음을 열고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살펴볼 부분은 창세기 십일 장에 기록된 바벨탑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인류의 근원적인 교만과 하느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대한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인간의 언어가 다양해진 기원을 설명하는 역할을 합니다. 노아의 홍수 심판 이후 세상은 다시 번성하기 시작했고 노아의 후손들은 점차 동쪽으로 이동하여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비옥한 시날 평야에 정착하게 됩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견고한 벽돌을 굽고 역청으로 굳건하게 연결하여 거대한 성을 쌓기 시작했으며 그 위에 하늘에까지 닿을 듯이 높은 탑을 건설하려고 계획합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았던 구체적인 의도는 무엇이었을까요? 성경은 그들의 속마음을 명확하게 기록합니다. 그들은 우리가 성읍을 세우고 하늘까지 닿는 아주 높은 탑을 쌓아 우리의 이름을 드높이자. 그리하여 우리가 온 땅으로 흩어지지 않도록 하자. 창세 십일 사라고 말했습니다. 이 구절에서 우리는 그들의 마음속에 뿌리 깊이 박혀있던 두 가지 중요한 동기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자신들의 이름을 드높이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하느님의 영광이 아닌 오로지 인간 스스로의 능력과 업적을 통해 자신들의 영광을 추구하려는 극심한 교만이었습니다. 하느님 중심적인 사고가 아니라 철저히 인간 중심적인 사고방식에서 비롯된 것이죠. 둘째는 온 땅으로 흩어지지 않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하느님께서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명령하셨던 땅에 가득 차라는 명령, 즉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을 채우라는 신성한 명령을 정면으로 거스르고 한 곳에 뭉쳐서 자신들의 힘과 결속력을 과시하려는 의도였습니다.
이는 하느님의 주권에 대한 노골적인 도전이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이러한 인간의 교만하고 도전적인 계획을 가만히 보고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성경은 주님께서 내려오시어 사람들이 짓고 있는 성읍과 탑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보라, 그들은 한 민족이며 모두 한 가지 말을 쓰고 있다. 이제 그들이 하려는 일이 이것이라면 그들이 하고자 하는 어떤 일도 막을 수 없을 것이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그들의 말을 뒤섞어 놓아 그들이 서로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창세 십일 오 칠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느님께서는 그들이 서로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게 하여 언어를 혼란스럽게 만드셨습니다. 언어가 혼란스러워지자 더 이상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협력할 수 없게 되었고 건축 작업은 중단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하느님의 뜻대로 온 땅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바벨탑 이야기의 핵심적인 교훈이자 결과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매우 깊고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인간의 교만과 오만은 아무리 거대하고 위대해 보여도 결국은 실패로 끝나며 하느님의 뜻을 거스르는 행위는 결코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또한 인간의 언어가 다양해진 기원을 설명하며 이는 인간이 서로를 이해하고 소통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된 하나의 원인이 되었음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 속에서도 하느님께서는 절망하거나 당신의 계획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인간의 실패와 죄악을 통해 새로운 구원 계획을 시작하시려는 준비를 하십니다. 바벨탑 사건은 인류에게 언어의 혼란을 가져왔지만 동시에 하느님께서 각 민족과 언어를 통해 당신의 구원 역사를 펼치실 새로운 기회를 마련하신 것입니다. 이제 창세기 십이 장으로 넘어가면 이스라엘 민족의 위대한 조상인 아브람, 훗날 아브라함으로 불리게 될 인물의 이야기가 장엄하게 시작됩니다. 바벨탑 사건 이후 세상은 다시 우상 숭배와 도덕적 타락의 길을 걷기 시작했고 하느님을 향한 참된 예배는 점점 사라져갔습니다. 이러한 영적으로 어두운 상황 속에서 하느님께서는 한 사람을 특별히 택하셔서 당신의 위대한 구원 계획을 시작하십니다. 그가 바로 갈대아 우르 출신의 아브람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아브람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이렇게 놀라운 명령과 함께 약속을 주십니다. 너는 네 고향과 네 친족과 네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나는 너를 큰 민족으로 만들고 너에게 복을 내리며 너의 이름을 아주 위대하게 떨치게 하겠다. 그리하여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너에게 축복하는 이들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이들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리겠다. 세상의 모든 민족들이 너를 통하여 복을 받을 것이다. 창세 십이 일 삼 이것은 하느님께서 아브람과 맺으시는 첫 번째이자 매우 중요한 언약이며 인류 구원 역사에 있어 가장 핵심적인 전환점이 되는 순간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아브람에게 세 가지 핵심적인 약속을 주십니다. 첫째는 땅에 대한 약속입니다. 고향 갈대아 우르를 떠나 새로운 미지의 땅으로 가라는 명령과 함께 그 땅을 아브람의 후손들에게 영원한 소유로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이는 미래의 이스라엘 민족이 정착할 약속의 땅, 가나안에 대한 예언이었습니다. 둘째는 자손에 대한 약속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아브람을 큰 민족으로 만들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당시 아브람에게는 자식이 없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아내 사라이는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몸이었으므로 이 약속은 인간적인 관점에서 볼 때 더욱 믿기 어려운 놀라운 약속이었습니다. 셋째는 복에 대한 약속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아브람과 그의 후손들을 무한히 축복하시고 그들을 통해 세상의 모든 민족들이 복을 받게 하시겠다고 선포하셨습니다. 이 약속은 궁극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인류 구원의 예표이기도 합니다. 아브람은 하느님의 이 엄청난 부르심에 어떻게 응답했습니까? 성경은 그의 순종을 간결하지만 강력하게 기록합니다. 아브람은 주님께서 자기에게 이르신 대로 떠났다. 창세 십이 사 이 한 문장에서 우리는 아브람의 위대한 믿음과 순종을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어디로 가는지, 그 땅에서 무엇을 얻게 될지, 혹은 어떤 어려움을 겪게 될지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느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순종하여 익숙하고 안정된 모든 것을 버리고 미지의 땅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믿음의 본질입니다. 불확실성 속에서도 하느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그분의 뜻에 자신을 온전히 맡기는 것, 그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아브람은 그의 아내 사라이와 조카 롯, 그리고 그들이 하란에서 모은 모든 재물과 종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가나안 땅의 세켐에 도착하여 모레의 참나무 곁에 이르렀을 때 하느님께서는 다시 아브람에게 나타나셔서 이 땅을 너의 후손들에게 주겠다고 재차 약속하십니다. 아브람은 그곳에 제단을 쌓아 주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이는 하느님께 대한 그의 깊은 신앙과 감사, 그리고 그분과의 관계를 공식화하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람의 믿음의 여정은 항상 순탄하고 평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가나안 땅에 극심한 기근이 들자 아브람은 생존을 위해 어쩔 수 없이 식량이 풍부한 이집트로 내려갑니다.
이집트에 도착했을 때 아브람은 자신의 아내 사라이의 뛰어난 아름다움 때문에 파라오의 눈에 띄어 아내를 빼앗길까 두려워하는 인간적인 약점을 드러냅니다. 그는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사라이를 자신의 누이라고 속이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릅니다. 이로 인해 파라오는 사라이를 자신의 아내로 삼으려 하고 이집트 왕궁에는 큰 재앙이 내리게 됩니다. 결국 파라오는 재앙의 원인이 아브람의 거짓말 때문임을 알게 된 후 아브람과 그의 가족을 이집트에서 추방합니다. 이 사건은 아브람 또한 연약하고 불완전한 인간이었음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는 두려움 때문에 하느님의 약속을 잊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려 했지만 동시에 이 사건은 하느님께서 당신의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어떻게 인간의 연약함 속에서도 개입하시고 당신의 백성을 기적적으로 보호하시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하느님의 약속은 인간의 불완전함과 실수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성취됩니다. 창세기 십삼 장은 아브람과 그의 조카 롯 사이의 불화와 그들의 아름다운 헤어짐에 대한 이야기를 다룹니다. 이집트에서 돌아온 아브람과 롯은 하느님의 축복으로 인해 엄청난 재산과 가축을 소유하게 됩니다. 그들의 재산이 너무나 많아져서 함께 살기에는 그 땅이 좁아졌고 결국 아브람의 목자들과 롯의 목자들 사이에 목초지와 물을 놓고 다툼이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갈등이 계속되자 아브람은 평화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조카 롯에게 아름다운 제안을 합니다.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않으냐? 나와 헤어져라. 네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겠다. 창세 십삼 구 아브람의 이 제안은 그의 겸손함과 조카에 대한 깊은 사랑, 그리고 무엇보다 하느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연장자이자 영적인 지도자로서 당연히 우선권을 주장하거나 더 좋은 땅을 먼저 선택할 수 있었지만 그는 기꺼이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고 조카 롯에게 먼저 선택할 기회를 줍니다. 롯은 눈을 들어 요르단 평야를 둘러봅니다. 그곳은 물이 풍부하여 마치 주님의 동산 같고 비옥한 이집트 땅 같았습니다. 롯은 인간적인 눈으로 보기에 가장 비옥하고 좋아 보이는 요르단 평야를 선택하고 소돔과 고모라 쪽으로 이동합니다. 아브람은 상대적으로 덜 비옥해 보이는 가나안 땅에 머무르게 됩니다. 롯이 떠난 후 하느님께서는 다시 아브람에게 나타나셔서 그가 눈으로 보는 모든 땅을 그의 후손들에게 영원히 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또한 그의 후손을 땅의 먼지처럼 많게 해주시겠다고 다시 한번 확언하십니다.
아브람은 하느님의 약속에 감사하며 헤브론으로 가서 마므레의 상수리나무 숲 근처에 자리를 잡고 그곳에 주님을 위한 제단을 쌓습니다. 이 이야기는 하느님의 약속이 인간의 선택과 상황에 관계없이 꾸준히 이어지며 믿음으로 선택하는 자에게 더 큰 축복이 있음을 강조합니다. 창세기 십사 장에서는 가나안 지역의 여러 왕국들 사이에 벌어진 격렬한 전쟁과 그 전쟁 속에서 아브람이 보여준 용감한 활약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소돔과 고모라를 비롯한 다섯 도시의 왕들이 엘람 왕 크도르라오메르를 중심으로 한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네 왕 연합군에게 반란을 일으켰다가 처참하게 패배하고 맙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약탈당하고 아브람의 조카 롯은 소돔에 살고 있었기에 포로로 잡혀갑니다. 이 비극적인 소식을 들은 아브람은 주저하지 않습니다. 그는 즉시 자신의 집에서 태어나 훈련시킨 용감한 장정 삼백십팔 명을 이끌고 용맹하게 연합군을 추격합니다. 아브람은 밤중에 기습 공격을 감행하여 연합군을 물리치고 조카 롯과 그의 모든 재산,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에서 약탈당했던 모든 물건과 사람들을 안전하게 되찾아옵니다. 이 사건은 아브람이 단순한 유목민이 아니라 상당한 군사력을 가진 부족의 지도자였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그는 비록 소돔과 고모라가 죄악으로 가득한 도시였고 롯이 자신과 헤어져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가족인 롯을 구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전쟁에 나서는 희생적인 용기와 가족애를 보여줍니다. 롯을 구하고 승리하여 돌아오는 길에 아브람은 살렘 왕 멜키체덱을 만납니다. 멜키체덱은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의 사제로 묘사되며 빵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 아브람을 축복하고 아브람은 그에게 전리품의 십분의 일을 바칩니다. 이 만남은 성경 전체에서 매우 중요하게 다루어집니다. 멜키체덱은 구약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사제직을 예표하는 인물로 해석됩니다. 그는 왕이면서 동시에 사제였고 예수님 또한 만왕의 왕이시자 영원한 대사제이십니다. 아브람이 멜키체덱에게 십일조를 바친 것은 멜키체덱의 권위를 인정하는 행위였으며 하느님의 섭리 안에서 아브람의 믿음이 더욱 깊어지는 계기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어서 소돔 왕이 아브람에게 전리품 중 사람만 취하고 재물은 자신에게 달라고 제안하지만 아브람은 하늘과 땅을 만드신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 주님께 맹세하며 소돔 왕에게서 실한 오라기, 신발끈 하나라도 받지 않겠다고 단호하게 선언합니다. 이는 아브람이 오직 하느님께로부터만 복을 받기를 원하며 인간적인 영광이나 재물에 대한 욕심이 없음을 보여주는 그의 순수한 믿음과 고귀한 정신을 드러내는 장면입니다.
마지막으로 창세기 십오 장과 십육 장을 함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은 하느님께서 아브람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당신의 약속을 재확인하시고 매우 특별한 언약을 맺으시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아브람은 이미 노년에 접어들었지만 여전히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는 하느님께 주님 하느님, 저에게 무엇을 주시렵니까? 저는 자식 없이 죽어가는데 제 집안의 상속자는 다마스쿠스 사람 엘리에제르입니다. 창세 십오 이라고 솔직하게 말씀드리며 약속의 후사가 없음에 대한 깊은 안타까움과 인간적인 번민을 토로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이러한 아브람의 탄식에 자상하게 응답하시며 그가 너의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나올 아들이 너의 상속자가 될 것이다. 창세 십오 사라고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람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시어 하늘을 올려다보고 별들을 세어보아라. 셀 수 있다면 세어보아라. 네 후손들이 저 별들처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아질 것이다. 창세 십오 호라고 약속하십니다. 성경은 이때 아브람이 이 하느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믿었으며 하느님께서는 그 믿음을 의로움으로 인정해 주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신학적 진리의 가장 중요한 근거 중 하나가 됩니다. 아브람은 아직 약속의 성취를 눈으로 보지 못했고 오히려 인간적으로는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느님의 말씀을 의심 없이 전적으로 신뢰했습니다. 이 믿음이 바로 하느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게 하는 핵심 요소임을 성경은 강력하게 강조합니다. 이어서 하느님께서는 아브람에게 짐승들을 쪼개어 놓고 그 사이를 지나가는 독특한 방식의 횃불 언약을 맺으십니다. 이 고대 근동의 언약 방식은 언약을 어기는 자가 쪼개진 짐승처럼 될 것이라는 무서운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언약을 맺는 쌍방이 모두 짐승들 사이를 지나가는 것이 일반적이었지만 이 언약에서는 아브람이 깊은 잠에 빠진 사이 하느님께서 연기나는 화덕과 타오르는 횃불의 모습으로 홀로 그 쪼개진 짐승들 사이를 지나가셨다는 것입니다. 이는 하느님께서 일방적으로 당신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며 인간의 불완전함과 변덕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언약은 절대적으로 성취될 것임을 의미합니다. 이 언약을 통해 하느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종살이 할 것과 사대만의 약속의 땅으로 돌아올 것을 미리 예언하시고 아브람에게 약속의 땅, 즉 이집트 강에서 큰 강 유프라테스까지의 경계를 다시 명확히 알려주십니다. 창세기 십육 장은 아브람과 사라이 부부가 하느님의 약속을 인간적인 방법으로 성취하려다 겪게 되는 아픔과 어려움을 다룹니다.
사라이는 오랫동안 자식을 낳지 못하자 당시 근동 지역의 풍습대로 자신의 이집트인 여종 하가르를 남편 아브람에게 주어 아들을 낳게 합니다. 사라이는 아마도 하가르를 통해 대리모를 삼아 자신의 아들을 얻고자 했던 것입니다. 하가르는 아브람의 아이를 임신하게 되고 이로 인해 주인인 사라이를 업신여기는 태도를 보입니다. 사라이는 하가르의 태도에 크게 분개하여 아브람에게 심하게 불평하고 아브람은 사라이에게 하가르를 마음대로 다루라고 합니다. 사라이의 학대 때문에 하가르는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광야로 도망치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의 천사가 광야에 있는 샘터에서 하가르를 찾아와 다시 사라이에게 돌아가 순종할 것을 명령합니다. 천사는 또한 그녀의 후손이 매우 많아질 것이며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낳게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이스마엘은 하느님께서 들으신다는 뜻으로 하느님께서 하가르의 고통을 들으셨다는 의미입니다. 하가르는 천사의 말대로 순종하여 돌아와 아들을 낳고 아브람은 그 아이의 이름을 천사가 일러준 대로 이스마엘이라고 짓습니다. 아브람은 이때 팔십육 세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하느님의 약속은 반드시 때가 되면 성취되지만 인간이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 자신의 지혜와 방법으로 조급하게 개입할 때 어떤 복잡한 문제와 아픔이 발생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하가르와 이스마엘의 등장은 이후 아브라함 가족 내의 복잡한 관계와 갈등의 씨앗이 됩니다. 하느님의 방법은 때로는 더디고 우리의 인간적인 이해로는 어렵게 느껴질지라도 결국 가장 완전하고 올바른 방법임을 깨닫게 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늘 우리는 창세기 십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의 말씀을 통해 인간의 깊은 교만과 하느님의 절대적인 주권, 아브라함의 위대한 부르심과 그의 믿음의 여정, 그리고 하느님의 신실하고 변치 않는 약속들을 매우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바벨탑 이야기는 인간의 한계와 하느님의 전능하심, 그리고 인간의 교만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반면 아브라함의 부르심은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느님의 위대한 계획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알려줍니다. 또한 아브라함이 보여준 믿음은 우리가 어떻게 하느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그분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가르쳐줍니다. 때로는 연약하고 부족한 인간적인 모습도 보이지만 하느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초월하여 당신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분명히 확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이 모든 고대 이야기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역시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여정 중에 있으며 때로는 고난과 불확실성 속에서 하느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분께 순종하며 용감하게 나아갈 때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당신의 위대한 구원 계획을 계속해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하느님의 약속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변치 않습니다. 그분의 무한한 사랑과 은총 안에서 우리는 언제나 참된 희망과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창세기 십칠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더욱 깊이 나누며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떻게 더욱 깊어지고 하느님의 약속이 어떻게 더욱 구체적으로 성취되어 가는지, 그리고 이삭의 탄생이라는 놀라운 사건을 통해 하느님의 신실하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느님의 말씀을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기쁨으로 만나요.